오, 천년지기.
음. <laughs>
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엔지, 엔지. 엔지 났어? 어, 야.
에이씨.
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잘 지냈죠?
야, 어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예, 예.
지금 녹화 막 끝나고 나오시는 것 같으세요.
네, 예. 지금 저 또 여기 끝나고 청주 쪽에 가서 또 어, 녹화를 해야 될 일이 있어서.
야, 예, 예. 아, 그러시군요.
예.
역시 바쁘신 분은 전국적으로 좀 달리고 계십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바쁠 때만 바쁜 거죠, 뭐.
예, 천년지기로 뭐 전국을 강타셨잖아요.
네.
요새는 어떤 노래로 하는가 제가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봤더니요.
음, 음.
육 학년 육 반이라는 노래로 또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네요.
네네. 예.
예.
이 노래는 제목을 한번 들으시면 아, 잊지 않을, 않더라고요. 왜, 왜 그러냐면 숫자가 들어가서 그러신 것 같아.
네. 육 학년 육 반 다 나왔잖아요.
예. <laughs> 그러니까 아, 그래서 요즘 호응이 좀 좋아서 이제 지방에 이제 라디오 출연 많이 하고, 지금 사실은 이제 행사 쪽으로는 이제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예, 방송은 그래도 좀 열려 있는 데가 있어요.
<laughs> 네. 예, 예. 네네. 예. 네.
예.
그렇죠.
방송에서 이제 라디오 특히 가서 찾아뵙고 인사드리고, 예, 홍보 계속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유진표 하면은, 야, 천년지기.
네. <laughs> 천년지기. <laughs> 그러니까.
또 요새는 또 육 학년 육 반.
예, 예.
야, 참 아주 복이 많으신 분이야.
천년지기를, 예, 예, 그 많은 가수분들이 불러주셨는데, 우리 대한민국에서 음반을, 음반을 어, 출시한 가수분들이 커버송으로 이제 천년지기를 한 오백 명 이상 이제 넣으셨어요.
네네. 예, 예. 아, 그렇죠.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부르는 것보다 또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더 빨리 알려지게 된 거예요.
아, 천년지기 같은 경우는 실은 그 십이월 연말에 아주 송년회는 그냥 아주 최고 인기 만발이시잖아요.
예. 네, 네. 그러니까요.
야, 거기에다 또 육 학년 육 반까지 나오셨으니까 뭐 오빠들이 뭐 이 노래 뭐 엄청 찾게 생겼는데요.
아, 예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뭐 작년 삼월 십육일 날 발표를 했는데, 어, 이제 방송을 좀 하면서 그 노래방에 저절로 이제 들어갔어요.
네네. 네.
예, 그 뭐 각종 노래방에, 예, 예.
어, 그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. 야, 대단하시네요.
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제 편하게 이제 홍보만 하고 있는데, 천년지기 못지않게, 어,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, 예.
네, 대단하십니다. 예, 예. 예. 저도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.
<laughs> 예, 예.
아, 그리고 숫자가 좋아요. 육 학년 육 반.
네, 네, 네.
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려.
그거를, 예, 만약에 육 학년 육 반이 아니신 분은 그냥 오 학년 육 반도 괜찮고 오 학년 오 반 붙여서, 예.
네. 아이고, 삼 학년 삼 반도 괜찮아요.
네, 네, 네. <laughs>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 역시 복이 많으신 분이시라서 선곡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앞으로 더욱더 그냥 좋은 무대에서 뵙기를 바랍니다.
아유, 별 말씀. <laughs> 예, 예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도 행복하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청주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
수고하세요.
유진표 화이팅!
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
천년지기 화이팅!
예, 예.
육 학년 육 반 화이팅!